유월 육일 현충일 은총 배미영. 조기 태극기 게양으로 위로를 드리고 추념식을 하는 날, 대한민국 국가에 충성을 다하고 목숨을 바쳐 대한민국을 수호하신 순국 선열들, 호국 영령들의 희생을 기억하며 추도하는 날, 빗발치는 총성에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바쳐 희생한 님들을 우리는 그 어찌 잊을 수가 있을까. 지금의 대한민국 평화가 지켜지기까지 피를 흘리고 순국하신 님들을 어찌 잊을까. 슬픔과 아픔의 눈물처럼 비를 내리는 유월 육일 현충일, 경건한 마음으로 묵념을 드리기까지 대한민국 무궁화 꽃들을 님들께 드립니다. 이제는 홀로 있는 것처럼 힘들어하지 마시고 무궁화 평화로운 애국심의 꽃으로 피소서. 아직도 도발을 일삼는 북한 야욕은 대한민국 땅에서 사라지게 하시고 평화의 태극기 휘날리게 하소서.
위로를 드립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호국영령들이시여, 순국선열들이시여, 대한민국 국군들이시여, 평화의 빛으로 영원하소서.